태국 망고, 애플망고의 황홀한 만남, 망고의 달콤한 향연에 빠져보세요. 망고 매니아가 선보이는 환상의 조합, 망고 파티를 즐겨봐요. 오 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, 태국 남독마이 망고 블리스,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싱싱한 망고를 만나보세요. 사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한 개 선택 가능하며 지금 바로 삼만 이천오백 원에 득템하세요. 망고 매니아라면 놓칠 수 없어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삼포 애플망고 스물네 개가 파격적인 육십 퍼센트 할인가로 망고 매니아들을 위한 절호의 기회. 지금 바로 사만 이천구백사십 원에 만나보세요. 달콤함이 가득한 망고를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한 망고의 황홀경, 엠이씨 삼 스트라치아텔라 망고 플레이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망고쉘과 풍성한 맛이 환상의 조화를 이룹니다. 지금 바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망고매니플리즈 롱 스커트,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칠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이만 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스판 허리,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바캉스룩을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망고의 풍미를 가득 담은 탕 망고 음료 분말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구천구백 원에 삼백칠십오 그램을 즐길 기회.